네, 안녕하세요. 싱어송라이터 김민경이라고 합니다. 밀양이라는 이 작은 도시에서 아카펠라라는 장르를 한다라고 했을 때 뭔가 문화적으로 예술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감수성을 가지고 있는 곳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굉장히 기대감이 컸었습니다. 예술과 문화가 이 사람 곳곳에서 굉장히 스며들어 있고 많이 풍성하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사람들이 굉장히 따뜻하고 감성적이고 아름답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밀양이 아름답고 풍성한 문화 도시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사람들이 하나하나 다 예술성을 가지고 문화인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카펠라라는 장치가 한몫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저는 귀농 17년차 밀양 사람 이영남이라 합니다. 저도 이제 시민이 됐으니까 적극적으로 이렇게 시의 행사에 참여를 한번 해보고 싶어 갖고 보고 뭐 참여하게 됐습니다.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말 그대로 저희들 그 팀이 하모니지 않습니까? 하모니우스하게 전부 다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것 같아갖고 제가 배울 점이 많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밀양시 가곡동에 거주하고 있는 김민지라고 합니다. 주위에 일기 언니가 계셨는데 프로그램이 너무 괜찮다고 권유를 하셔서 제가 한번 수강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음악을 되게 좋아했었는데 이 프로그램을 하면서 아, 맞아. 나 안에 음악적 재능이 있었지. 뭐 음악을 부르는 것도 좋아하고 듣는 것도 좋아하고 사람들하고 함께 어울리면서 이렇게 음악이라는 공통된 주제로 대화를 하고 소통하는 제 모습을 발견하고 아, 나도 이렇게 <laughs> 즐길 줄 아는 사람이었지라고 느끼게 돼서 그냥 감사하다는 단어가 계속 떠오르네요. 이렇게 소중한 인연을 만들게 해주신 이 프로그램이 너무 감사합니다.
밀양 아리랑 하모니
밀양 아리랑 하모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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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날 아무 계획도 없이 여기 밀양에 왔던 너, 좀 어리둥절한 표정이 예전 나와 같아. 모습은 까무잡잡한 열정에 오직 그것만 해왔던, 두렵지만 설레임에 시작엔 네가 있어. 괜찮아, 잘 될 거야. 너에겐 눈부신 미래가 있어. 괜찮아, 잘 될 거야. 우린 널 믿어 의심치 않아. 너만의 살아가야 할 이유, 그게 무엇이 됐든 후회 없이만 산다면 그것이 슈퍼스타. 괜찮아, 잘 될 거야. 너에겐 눈부신 미래가 있어. 괜찮아, 잘 될 거야. 우린 널 믿어 의심치 않아.
널 힘들게 했던 일들과 그 순간에 흘렸던 땀과 눈물을 한 잔에 마셔 버리자.
괜찮아, 잘 될 거야. 너에겐 눈부신 미래가 있어. 괜찮아, 잘 될 거야. 우린 널 믿어 의심치 않아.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너만의 인생의 슈퍼스타.